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지. 그죠? 가을이 왔어. <laughs> 누가 그러더라. 가을은 뭐 수컷의 계절이라고. 웃기고 있네. 여자의 <laughs> 계절이지. 여자들이 더 센치해지는 계절이잖아요. 감수성이 풍부해지고 여자의 계절이야. 여자들이 <laughs> 섬세해진답니다. <laughs> 많이 신경을 쓰세요. 살랑살랑 해진단 말이에요. 가을 얘기를 왜 하냐면, 여러분들 가을에 이사나 변화, 인테리어? 이런 것 좀 많이 하시잖아요. 가을에는. 그 감수성이 좀 풍부해지셔서 그래요. 좀 센치해지는 것도 있고, 또 여름에는 이제 덥잖아. 더우니까 이제 그런 거 신경 쓸 그런 게 조금 안 되고, 이제 좀 시원해지고 하면 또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하시는 거고. 자, 근데 <clears throat> 제가 여러분 이사할 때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뭐 대장방 뭐 이렇게 죽으러 가면 안 된다고 <laughs> 방향을 잘 타서 합식방, 좋은 방, 식신방 그런 방으로 가셔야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런데 여러분 제가 <clears throat> 삼재이신 분들은 이사를 하거나 내 명의를 쓰거나 그런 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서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근데 제가 동토나 퇴식방에 대해서는 잘 설명이 안 됐는지 오시는 분들마다 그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상담을 오시는데. 그래서 제가 그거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건지 제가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설명을 드린 건지 해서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갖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, 오늘은 그냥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사나 인테리어나 집 내부의 기운에 관한 거예요. 자, 이사할 때 방향 신경 써야 되고 삼재 신경 써야 되는데, 여러분이 방향도 삼재도 다 이겨먹는 게 그런 게 하나 있어요. 삼재도 이겨먹고 방향도 이겨먹는 퇴식방이라는 애가 하나 있어요. 퇴자가 테마할 때 그 퇴자예요. 그래서 퇴식, 뒤로 간다는 얘기예요. 까꾸로. 그럼 좀 이해하시기가 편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퇴식방이, 퇴식방 말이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뒤로 그냥 후퇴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운이 뒤로 후퇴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편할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러분 이 퇴식방은요, 누구나 오는 겁니다. 이게 사주에 내가 갖고 태어나는 게 아니고요. 우리 이사 갈 때 운이 제가 그랬잖아요. 2017년도에 방이 다르고 2018년도에 방이 다르다 그랬죠. 이 퇴식방도 마찬가지예요. 해운년마다 다릅니다. 어떤 해운년은 아니고요. 어떤 해운년은 기예요. 자기 사주에 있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서클 포인트로 돌아와서 삼재처럼 나를 다시 찾아오는 겁니다.
이해가 가시죠? 그러니까 이번에 퇴식방을 치르셨으면 몇 년 뒤에 또 다시 퇴식방이 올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퇴식방은 왜 위험하냐면 여러분 모르고 때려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삼재는 아 그래 역시 뭔가 안 돼. 내가 삼재였어. 이렇게 알아요. 또 어떤 분들은 아 이사를 잘못 왔나 봐. 잘 때마다 머리가 무겁고 꿈꾸면 난리가 나. 이렇게 본인이 깨닫습니다. 근데 퇴식방은 깨닫지를 못해요. 내가 움직이지 말아야 될 때 움직였나? 이런 걸 깨닫지 못해요. 왜? 흔히 여러분 동토 났다는 말 아시죠? 동토. 동토가 뭐야? 그 앉은 곳에 그 있는 터가 탈이 난 거예요. 그걸 동토 났다 그래요. 그런데 이 퇴식방을 같이 동토를 맞으시면요, 운이 밑으로 내려갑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다시 올리면 될까? 아니면 그 터를 버리고 딴 데로 가면 될까? 아닙니다. 동토는 따라옵니다. 그래서 내가 이 터에 들어가서 동토를 맞았는데 다른 데로 또 옮겨갔어. 그 동토가 거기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. 내가 옮기는 거처마다 동토가 따라옵니다. 일명 스토커입니다. 이해가십니까? 스토커가 뭐야? <laughs> 어디선가 나를 계속 보고 있는 거지. 내가 어딜 가도 이 개가 나타나고 <laughs> 내가 어딜 가도 개가 나타나고. 동토가 그런 거예요. 자, 그러면 퇴식방은 주로 언제 맞느냐? 내가 그 한 해가 퇴식방의 기운을 갖고 있는 한 해인데 여러분이 이사를 하거나 아니면 인테리어를 바꾸거나 그럴 때 이제 찾아듭니다. 인테리어를 바꿔서 왜 뚝딱 뚝딱 모든 걸 고치잖아요. 우리가 부정을 칠 때 세바가 부정이라는 말도 있어요. 나무다라 목심 부정이 있고 그런 데서 이제 부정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동토 맞았나? 하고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거냐면 업장에서 잘 됐어. 아, 업장이 지금 잘 되고 있어. 가게도 잘 되고 있어. 근데 내가 인테리어를 했어. 손을 댔어요. 근데 그때부터 장사가 안 돼요. 그러면 동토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. 퇴식방일 때 여러분들이 손을 댔기 때문에 동토가 나서 스토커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떡해요? 아, 그러면 어떡해요? 어떡해요? 터고사 지내야 돼요? 물론 터고사도 방법은 되긴 하지만 동토는 그렇게 터고사하고 간단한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동토풀이가 또 들어갑니다.
퇴식방을 세게 맞으신 분들은 동토풀이를 해야 되고, 또 적당히 맞으신 분들은 터고사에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컴프레스가 돼요. 그런 다음에 꼭 터에 부적을 소지하셔야 됩니다. 본인도 소지를 하시고요. 그 동토난 곳에 부적을 소지를 하셔야 돼요. 이게 도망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이 동토는 계속 따라오는 거란 말입니다. 자, 근데 동토가 얼마나 무서운지 얘기해 줄게요. 사람도 잡아먹어요. 이사 갔는데 갑자기 신랑이 죽었어. 어떻게 됐대? 이런 소리. 동토 맞으신 거예요. 살 맞으셨다 생각해도 됩니다. 주당 맞았다 그러죠. 그런 걸로 생각하셔도 돼요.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아유 뭐 동토야 뭐 그까이 거 뭐 세월이 지나가서 뭐 조금 버티다 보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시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. 암이 뭐 1기, 2기, 3기, 4기가 있듯이 얘도 그렇게 커지는 거예요. 커져서 처음에는 어느 한 사람한테만, 그 집안의 어느 한 사람한테만 영향을 끼치고 그 업장에서 어느 일부분만 영향을 끼치다가 이게 물감 번지듯이 쭉 번져서 결국엔 전체적으로 다 영향을 주는 게 이게 동토예요. 자, 동토는 굉장히 알기 쉬워요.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그냥 전화 한 통만 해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거예요. 그냥 나이만 알려주시면 동토, 퇴식방 해운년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업장을 뭐 옮기거나 인테리어를 다시 한다거나 집을 이사한다거나 할 때 혹시 제가 퇴식방인가요? 띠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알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자, 정리를 할게요. 여러분들이 이사를 할 때는 방향을 굉장히 잘 타셔야 되고, 삼재 때도 마찬가지예요. 명의를 되도록이면 쓰지 않으시는 거고, 내가 모든 걸 손대려고 할 때, 변화를 주려고 할 때는 내가 퇴식방인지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이 세 가지 다 쉬운 그런 애들이 아니에요. 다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좀 예방은 간단한데 내가 그거를 딱 맞았다고 하면 거기에 대처법은 그 이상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방만 하시면 그냥 간단하게 지내칠 수 있는 건데, 이걸 맞게 되면 그 동토난 걸 풀어야죠. 동토난 걸 풀었어. 그러면 운이 밑에 있잖아. 일단 어쨌든 풀었다는 거는 뭐냐면요, 동토가 내려간 운을 올려놨다는 말이 아니고요. 동토가 더 내려가는 걸 막았다는 거예요. 동토 풀이는. 그러면 이제 이거 올려놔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두 가지 일이 번거로 발생하게 돼요. 동토를 풀어야 되고 또 그 내려갔던 운을 또 끌어올려야 되고 번잡하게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사나 뭐 할 때 조금만 신경 쓰시고 조금만 예방을 하시면 이런 번거로운 과정이 절대 필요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사할 때, 손댈 때, 매장, 특히 매장하시는 분들이 이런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. 동토. 제 손님들에게도 있어.
누군지 불어도 되나? <laughs> 개 불면 다 알 것 같은데? 근데 지금은 좀 많이 편해졌어요. 편해졌는데 뭐든지 여러분 예방을 하시면 편안하게 가실 수 있어요. 적은 금액으로도. 근데 예방을 안 하고 당해서 오시니까 이게 좀 번거로워지는 거예요. 그런 거 다 물어보시고 동토 맞으지 마시고 동토, 퇴식방 그거 맞지 마시고 사전에 미리 예방을 하세요.